냠냠 쭈쭈.
2019년 1월 방송된 회기동편 컵밥집을 기억하시나요? 약 1년 6개월이 지난 지금 어떤 모습일지 궁금해 찾아갔습니다. 회기동 골목은 지금도 많은 사람들로 붐볐는데요. 이곳에서 방송이 끝난 지 오래된 지금 어떤 모습일까요? 핑크빛 조명이 빛나는 가게 안은 식사를 할 수 있는 작은 공간이 마련돼 있었고요. 사장님은 안 계셨고 직원분만 계셨습니다. 메뉴는 방송에도 나왔던 직화 제육컵밥을 비롯해 가성비의 중화컵밥까지 또한 여러가지 토핑들도 있었습니다. 김치는 셀프였고요. 총 2번을 방문했는데 두 가지 메뉴를 먹고 왔습니다. 시국에 맞게 손소독제도 준비되어 있으니 건강 조심하세요.
메뉴를 선택하신 후 주문하실 버튼을
먼저 직화 제육컵밥입니다. 이렇게 키오스크로 주문합니다.
결제 수단을 선택해주세요.
잠시 후 컵밥이 나오고요. 받아가시면 됩니다. 일단은 예상보다 양이 많았습니다. 따로 토핑을 추가하지 않아도 계란과 소세지가 있어서 푸짐했고요. 양념된 양파와 제육, 김가루 등이 올려져 있습니다. 불맛이 나는지 궁금했는데요. 계란과 함께 먹어보겠습니다. 기대한 것보다 맛있는데요. 특히 이 제육이 분량도 있고 많이 맵지 않고 일반적인 제육과 비교해도 맛있는 맛이었습니다. 한 끼 식사로 양도 맛도 충분할 것 같네요.
하신 후 주문하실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시 찾은 날엔 저렴한 중화컵밥을 주문했습니다. 이날은 남사장님께서 직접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렇게 몇 분을 기다리면 중화컵밥이 준비됐습니다. 계란과 소세지가 역시 올라가 있었고요. 밥 위에는 양념된 양파와 양배추, 간 고기가 올려져 있습니다. 맛이 독특한데요. 짜장맛과 약간의 불향이 느껴집니다. 먹기 편하게 계란을 잘 잘라준 뒤에 밥과 함께 먹어보겠습니다. 구성이 단순했지만 간도 딱 좋고 양도 많고 계란에 소세지까지. 이 정도면 가성비는 짱인 듯 합니다.
참, 여사장님께서는 육아로 한동안 가게는 못 나오신다네요. 컵밥을 먹고 나왔습니다. 맛있는 불향이 나는 컵밥이었는데요. 양이 상당히 많은 컵밥입니다. 컵밥보다는 덮밥에 가까운 양이었다고 생각하고요. 깔끔한 포장으로 많은 분들이 포장을 많이 해가시는 편이었습니다. 간편하고 맛있는 컵밥 드시러 여러분들도 오시는 건 어떨까요? 주주의 요리가자.